아, 그러니까 오겹살은 원래 껍데기가 있다니까?
매장 가서 씨발 껍데기 사면 뭐 오겹살 주냐?
아, 오겹살에 원래 이렇게 껍질이 있어?
오늘도 싸우는 두 머저리를 보고 계십니다.
아니 너가 존나 이딴 걸로 쓸데없이 고집 부리는 거 말이 안 돼.
삼겹살이랑 오겹살이랑 살 차이잖아, 살 차이. 생각을 해봐봐.
아니 그게 아니라 오겹 법이 하나 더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그냥 쓸데없는 걸로 존나 근성 부리지 마.
아니 잘 봐.
딴 걸로 하니까 존나 롤에서도 나랑 싸우는 거야.
왜 롤로 넘어가?
아니 쓸데없는 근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거야.
<laughs> 맨날 싸우냐?
싸우는 게 아니라 말려주는 거야.
그게 아니라 니가 제대로 알고 있으면 니도 검색을 해봐.
그만! 옆방에서 시끄럽다고 민원이 들어와서 싸우러 나갔습니다. 매번 이런 식이기 때문에 오늘은 마침 스파도 있고 해서 스파로 화해를 시켜보겠습니다. 원래 막 싸워도 몸 부대끼고 이러면 화해를 하거든요. 두 머저리를 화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풀었어요.
아니야, 너넨 안 풀었어.
풀었어요.
풀었어요.
표정이 안 풀었는데.
아 그냥 풀었어.
졸려서 그런 거야.
니네 너무 싸워서 안 되겠어. 저기 들어가.
뭐 언제 받았으면?
니네 한 시간을 싸우고 온 거 알아? 여행 와서
그 싸운 게 아니라 대화가 안 된 거죠.
대화한 거지.
안 됐기 때문에 한 거잖아 우리.
또 싸우려고 하네.
그냥
너가 말이 안 돼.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니 풀었어.
들어가. 들어가.
아니 왜 들어가?
아니.
풀었는데.
대화로 풀었지. 근데 솔직히 말하면 서로 참는 게 있잖아. 속에 응어리가 하나씩은 있을 거 아니야. 그걸 내가 풀어줄게.
나는 풀려요?
응, 나 인터넷에서 본 방법이 있는데 100%야.
우린 솔직히 풀었어. 대화를 다 했다니까.
나도 그래. 컨텐츠 하려는 게 아니야. 속에 있는 속마음까지 풀어주려 그래.
옷 입고 들어가요 그럼? 발만 담그면 되는 거야?
앉아야지.
들어가라고?
야, 옷 없어요.
너 벗고 들어와. 난 입고 있을래. 나 입고 들어와. 아니 팬티 입고 들어와야지.
팬티도 없어.
이거 맞아요?
너도 벗어.
아 나는 안 벗어.
옷 없어서 그런 거야.
아, 이게 나. 매너가 없네. 원래 가서 욕조 들어가면 옷 입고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왜 또 싸워? 왜 또 싸워? 내가 이래서 화해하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그래. 자, 손을 잡아주세요.
아니 나체가 잡기가 싫어요.
손은 괜찮잖아.
이란 거 아니야.
손은 잡아줄 수 있잖아.
아 잡아.
서로 잡아줘. 그 정도는 되잖아.
우리 풀었기 때문에 그런 거지.
양손 잡아야지. 잡고 마주봐. 아예 그냥 사이가 틀어진 거네 그건.
아니 양손 잡았잖아.
서로 바라보고 아까 했던 얘기 다시 해봐.
화해한 얘기밖에 없어.
그럼 다시 해봐. 아까 했으면 할 수 있잖아. 지금 못하는 게 아직 조금 남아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건 다 대화를 푼 게 뭐냐면 어차피 오겹살은 껍데기가 아닌 거잖아.
아, 근데 검색해서 알아보는 거야.
아니 얘기 다 끝냈잖아.
아, 그러니까 그 검색해. 우리 중립적인 심판 네이버한테 물어보자 했잖아.
아니 밖에서는 얘기가 다 끝난 거를 여기 와서 이러냐.
아, 그래.
그럼 샤코는 인정해. 줬잖아 니가.
아니 지금 팔을 크로스해서 마음이 꼬였어. 똑바로 잡아봐.
깍지 껴봐. 아니 껴봐봐.
샤코 인정해 씨발. 밖에서 나 같은 얘기했던 게 뭐냐면 지가 샤코를 골라놓고 저놓고 내한테 계속 더럽대.
내가 졌다고. 내가 져서 인정하고 너가 잘한다고.
근데 비꼬잖아. 인정 봤어요? 그냥 인정을 하고.
나 인정했어. 인정했고 성우가 아직 용하는 게 있나 보네.
오케이, 이제 여기서 안 풀렸을 때 인터넷에 나온 2단계 방법이 있어. 포옹해. 포옹한 상태로 얘기해봐.
풀막 있어 없어?
어, 있지?
그러니까 포옹해. 포옹하고 풀자. 옷을 입고 들어오지.
있다고 지금.
또 싸워, 또. 이게 <laughs> 손을 대. 손 떼고 있는 거 봐.
다음에 한 번 더 해봐. 내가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아니 그래, 네가 이겨. 잘한다고. 아니 그래서 내가 잘한다고 몇 번을 이야기하는데
아니 이 새끼 말투가 지금 씨발. 이 새끼 생각해보니까 밖에서도 이딴 말투였어요. 진심으로 말해봐. 한 번 더 하게 되면 너가 나 이기냐?
자빠르지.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너가 이긴 거고. 얼마나 너 진짜 받아 들어갈 뻔한 거 내가 막아줬잖아.
나를 편들어준 거라고.
네 편을 들어줘서 창경이 들어간 거잖아.
아니지. 어차피 스코어가 야, 내가 유리했다니까? 그렇게 말하면 짠 거 같잖아.
너네 둘이 짰냐?
짠 게 아니라 친구니까 편을 들어준 거지.
야.
그때는 헬렐레 하더니 와가지고 저한테 내가 이기잖아! 새끼야!
이 새끼랑은 시원하게 욕을 하면 싸워야 돼. 이 새끼 아까 하늘에서 내가 그 모래사장에서 그것도 못 알아보고
오케이. 내가 그래서 또 인터넷에서 본 게 있어. 인터넷에서 본 3단계가 얼굴 보고 욕하면 빈정이 상해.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엉덩이에 대고 욕하기.
이렇게? 아 이 새끼 벙커 있잖아.
나 오늘 이원해.
존나 싫어. 아 진짜 개 싫어.
가운데 버튼 누르면 버블이 나와. 욕하기 전에 누르고 욕하면 돼.
아니 싫어. 아, 이상 기분 존나 이상해.
야, 나 안 이상하냐? 나도 이상해. 욕을 해.
무슨 욕을 해? 나 니한테 욕하고 싶은 마음 싹 사라졌어. 같아 진짜 너무 싫어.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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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하고 싶었던 말 다 해도 되죠?
어, 그지?
정도를 지켜. 그래도
닥쳐 씨.
안 켰잖아.
아 나 진짜 아니야. 아야 씨발. 정신 같아. 솔직히 속은 시원하기는 해.
괜찮지?
진짜로 얼굴 보면 막 싸울 것 같은데.
존나 똥꼬 간지럽고 빈정상해.
그럼 성훈이가 반대로 해보자. 서로 이렇게 한 번씩 풀어주는 거지.
아이씨.
아 좋아? 아 나는 괜찮은데? 좋다 이거. 아 좋아. 하고 싶은 말 해?
씨발 존나 현타 오는데?
누르고 하고 싶은 말 다 하면 시원하게 욕해줘. 서로 엉덩이에 대고 욕해보니까 어때?
이거 엉덩이밖에 떠오르는 게 없어 지금.
내 똥꼬밖에 떠오르는 게 없어.
그래서 좀 풀렸나요?
아 풀렸어요.
아니 진짜 풀렸잖아.
표정이 안 풀렸어.
아니 진짜 풀렸어요.
그래서 진짜 마지막 단계가 있는데 이거 해서 안 풀린 친구들이 없대.
아니 잠시. 아
서로 가슴에 손을 대고 사과를 해봐.
사과를 하라고? 아, 나 할 수 있어.
진심으로 미안해.
진짜 미안.
진심.
그 말고 서로의 가슴에 상대방의 손을 대고
나는
나의 손을 서로의 가슴에 얹어서 화해를 했는데 왜 손을 얹습니까?
서로의 가슴에. 응.
진심이라도 진심 아니야?
진심이지.
나 진심이야.
그럼 해봐. 진심이 아니니까 못하는 거야.
내가? 나만?
아니 기분.
아예 할까?
아니 잠시만. 기다려.
아, 왜 벗냐?
아니 왜? 진심 아니야?
벗지 마.
나 진심으로 화해하자고.
아, 나 진심인데.
이게 진심 아니었네 아까.
아, 진심. 야, 나는 양손 잡고도 한 손으로 잡고. 아, 이번엔 쉽지가 않네.
뭐 하냐고. 그건 물 들어가기 전에 하는 거잖아.
아니.
<laughs> 막 벌써부터 풀리잖아.
웅크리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웃음은 나기는 하네.
어.
네가 옷을 벗어서 이사단 난 거 아니야.
이거 안 벗어도 됐잖아.
또 싸우네.
안 싸워요.
바로 기분 좋아지잖아.
와, 와, 진짜.
<laughs> 그치 그치.
야 밀지 마, 씨. 와. 사과.
얼굴 보고.
진짜 미안해.
진심으로 미안해.
진심으로 미안해.
우리 화해한 거다. 진짜. 진짜. 어?
아니 또 잡냐고 씨발.
<laughs>
자연스럽게 놓으라고. 오케이, 야, 오케이.
야.
진짜 괜찮아. 화했어.
오케이, 나 지금도 만질 수 있어.
아, 이거 만지지 마.
<laughs>
이거는 화해랑 다른 개념이라고. 수치심 느낀다고. 씨.
만약에 또 싸우면 어떡할래? 싸우면 100만원.
떨 일이 없네.
싸우면 바로 100만원.
서로 다르게 싸움 돼.
그럼 마지막으로 진짜 풀었으니까 깔끔하게 서로 입에 뽀뽀 딱 한 번씩 해주고
뭐, 그냥, 뭐, 친구들이 제일 간단하게 하지.
끝내자.
맞아.
아, 그래. 간단하긴 한데 상관없고 정신 차려.
친구끼리 화해하는데 그게 뭔 상관이야?
야, 너 눈 돌았어 지금. 정신 차려. 아, 참, 아, 뭐 벽치기 하지 말고 씨발. 네가 일로 꺾어. 내가 일로 꺾어. 아, 간만에 뽀뽀라 좀 설레긴 해.
빨리 하고 끝내자고.
하나 둘 쭉 하고 끝내. 하나 둘 셋. 아씨. 너 왜 진짜 하려고 그러냐?
키독스.